드디어 해냈습니다. 차량 관리의 신세계를 연 유리막 코팅제 센잔. 대한민국 특허청 등록 기념. 대형차 2대 분량 유리막 코팅제 본품에 유리막 코팅 작업용 보드, 윤걸레 3장, 유리막 관리제, 유리막 코팅 전 흠집을 싹, 차량용 흠집 제거제. 기존가 59,800원에서 20,000원 파격 할인 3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와, <laughs> 아, 강빨 끝내주는데? 아, 차에다 뭘 한 거야?
이번에 유리막 코팅했습니다.
아, 그거 비싸던데?
유리막 코팅은 비싸다? 간단합니다. 작업용 보드에 센잔을 바르고 얇게 펴 발라주면 차의 단단한 유리를 얇게 펴바른 효과. 거무튀튀하던 색상이 선명하게, 믿을 수 없는 거울 같은 눈부심. 여기에 물이 방울방울 맺히니까 폭포수가 쏟아져도 안심. 먼지나 오염물도 물과 함께 싹 씻겨나가며 선명한 시야 확보로 안전운전까지 오케이. 먼지도 살짝 닦아만 주면 금세 반짝반짝. 누가 긁어도 흠집이 잘 나지 않으니까 안심. 영하 80도 드라이 아이스에도 고온의 염산에도 뜨거운 불볕에서도 안심. 소중한 내 차, 이제 센잔으로 보호하세요.
왁스 코팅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일반 왁스는 광택이 날 때까지 몇 번이고 계속해서 힘들게 문지르고 틈새 사이사이에 왁스 찌꺼기가 남아 난감하신 적 많으셨죠? 센잔 유리막 코팅은 편하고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묻혀서 얇게 펴바르면 됩니다. 힘들게 문지를 필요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왁스 코팅은 3, 4개월 정도면 그 광택이 사라지지만 센잔 유리막 코팅은 무려 5년간 품질 보증. 한 번의 시공으로 오래오래 거울 같은 광택이 유지됩니다.
드디어 해냈습니다. 차량 관리의 신세계를 연 유리막 코팅제 센잔. 대한민국 특허청 등록 기념. 대형차 2대 분량 유리막 코팅제 본품에 유리막 코팅 작업용 보드, 윤걸레 3장, 유리막 관리제, 유리막 코팅 전 흠집을 싹, 차량용 흠집 제거제. 기존가 59,800원에서 20,000원 파격 할인 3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수천만 원씩 투자한 내 차 긁히고 찍히고 녹슬고 이렇게 함부로 방치하시겠습니까? 소중한 내 차 이제 센잔으로 보호하세요. 세계 초일류 특수화학기업 클라이언트사 제품 고농축 유리막 용액 폴리실라잔이 공기 중 산소와 만나면 유리막으로 변신. 구입한 지 10년 된 차의 광택이 새 차처럼, 갓 구입한 차는 더욱더 선명하고 눈부시게. 한번 코팅하면 무려 5년간 품질 보증. 코팅제가 남으면 차량 내부 더러워지기 쉬운 휠, 집안 가구나 휴대폰, 각종 가전제품에 쓱쓱. 제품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보장.
외제차나 고급 세단이 항상 좋아 보이는 이유 알고 계십니까? 이 모든 비밀이 바로 유리막 코팅인 거 아시죠? 센잔 유리막 코팅은 무려 5년간 품질 보증. 한 번의 시공으로 오래오래 거울 같은 광택이 유지됩니다. 그동안 비싼 가격 때문에 엄두도 못 냈다면 이제 셀프 유리막 코팅제 센잔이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의 대중화 선언, 직접 하는 유리막 코팅제 센잔. 첫째, 전문가 없이 혼자서 척척 간편한 시공. 힘들게 문지를 필요 없습니다. 전용 스펀지에 센잔을 떨어뜨린 다음 얇게 펴 발라주면 차의 단단한 유리를 얇게 펴바른 효과. 폭포수가 쏟아져도 안심. 먼지도 살짝 닦아만 주면 금세 반짝반짝.
아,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 전문점에서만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얇게 펴바르니까 끝나더라고요.
둘째, 품질 보증 5년. 왁스 코팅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기스나 흠집 있는 부분도 뭉침 없이 얇게, 누가 긁어도 흠집이 잘 나지 않으니까 안심. 영하 80도 드라이 아이스에도 고온의 염산에도 뜨거운 불볕에서도 안심.
전에는 긁힐까봐 자동 세차를 못 맡겼는데 이젠 안심하고 맡깁니다.
거무튀튀하던 색상이 선명하게, 믿을 수 없는 거울 같은 눈부심. 먼지나 오염물도 물과 함께 싹 씻겨나가며 선명한 시야 확보로 안전운전까지. 코팅제가 남으면 차량 내부 더러워지기 쉬운 휠, 집안 가구나 휴대폰, 각종 가전제품에 쓱쓱. 제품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보장. 드디어 해냈습니다. 차량 관리의 신세계를 연 유리막 코팅제 센잔. 대한민국 특허청 등록 기념. 대형차 2대 분량 유리막 코팅제 본품에 유리막 코팅 작업용 보드, 윤걸레 3장, 유리막 관리제, 유리막 코팅 전 흠집을 싹, 차량용 흠집 제거제. 기존가 59,800원에서 2만원 파격 할인 39,800원.
셀프 유리막 코팅제 센잔, 소중한 내 차 이제 센잔으로 보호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